요즘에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죠. 작년부터 슬금슬금 집값이 떨어지게 생기니까 집값이 폭락하는 게 문제다. 집값 폭락이 무주택자한테 좋은 일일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 그래요? 부동산 시장이 하락한다던가 금리가 오르면 부동산 금융에 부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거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집값 하락은 한국 경제에 직격탄이 될 수 있고, 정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정부에서 집값이 확 떨어지는 걸 원하지 않는다. 집값이 거품이 생기면요, 거품을 억누르려고 해요. 대표적인 정부가 노태우 정부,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여기는 거의 규제 일변도였죠. 그 이전에 전두환 정부 같은 경우 어땠냐? 오르기 전에는 완화책을 써주다가 오르기 시작하면은 규제책을 썼어요. 박근혜 정부도요, 주로 완화를 했는데 막판에 규제를 조금 쓰려고 했는데 한 1년 정도는 규제를 할 수 있었는데 탄핵이 되는 바람에 규제를 조금 하려다 멈춰버린 정부가 된 거고, 왜냐면 집값이 너무 올라버리니까. 그러니까 모든 정부는 그래요. 집값이 올라가면 규제 쓰고 떨어지면 완화책을 써요. 어느 정도 한도를 넘었다 싶을 때. 그러니까 어떤 정부도 떨어지는 걸 원하지 않는다가 아니에요. 정부는요, 집값이 떨어지는 걸 원하는 정부들이 있습니다. 집값이 폭등하게 됐다. 문재인 정부에서 집값이 떨어지는 걸 원하지 않았을까? 세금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딴 개소리 집어치우고요. 정치하는 사람들 생각을 해보면요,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세금 많아가지고 내가 국정을 잘 운영하는 거? 물론 이상론자들은 그럴 수 있겠죠. 그런데 정치하는 사람들의 입장을 잘 생각해보면 뭐예요? 내가 정치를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지지자가 많아지고 내가 혹은 우리 당이 장기 집권할 수 있는 거. 이게 가장 좋죠. 근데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아킬레스건이 뭐였어요? 부동산이었죠. 집값 올라가는데 못 잡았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에서 집값이 이렇게 올라가는 걸 바랬을까 과연? 그런데 자꾸 여론몰이 하죠. 문재인 정부에서는 세금을 많이 걷기 위해서 집값을 일부러 띄웠다. 이딴 식으로. 세금 많이 거두면 뭐하냐. 세금 많이 걷어서요, 나라가 잘 살든 말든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엄밀하게 따지면, 좀 나쁜 이야기 하자면은 잘 생각해보세요. 나라가 잘 살았어요. 문재인 정부 때 집값 폭등한 거 때문에 많이 안 좋아졌고 코로나 터진 거 때문에 많이 안 좋아졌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경제가 붕괴됐냐 뭐 이런 수준까지 아니었죠. 코로나 이후가 좀 달라졌지만. 근데 집값이 올라가는 게 문제였죠. 그러면은 언론에서 뭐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집값 가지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계속 집값 폭등시켰다, 안 좋은 정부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 뭘 해야 되겠어요? 내가 아무리 뭐 세금 많이 걷어서 좋은 정책 많이 쓰면 뭐하냐. 사람들이 알아주는 건 부동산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집값이 떨어지는 거, 올라가는 거 제일 중요한 건 정부 입장에선 뭐예요? 자기 지지층이 늘어나는 거. 문재인 정부에서는 집값을 잡았으면 좋겠죠. 윤석열 정부에서는 집값이 떨어지는 걸 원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주요 지지층이 그쪽이니까. 부동산 심판이라고 말만 그렇게 하지, 그 중에서 부동산 심판이라고 해서 넘어온 사람들은 어중이 떠중이 들이고, 핵심 지지층은 부동산이 떨어지지 않는 걸 바라는 사람들이니까. 그게 핵심인 거예요. 집값이 올라가냐 떨어지느냐, 정부에서는 세수가 어쩌고 저쩌고, 그게 핵심이 아니다. 그러면서 집값 폭락은 무주택자한테 안 좋은 일이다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 그래요? 기업 도산은 물론 감원에다가 임금 삭감 분위기가 확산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집값 폭락이 되면 국가 경제가 위기에 빠져서 기업 도산, 이거 말이 이상하죠. 이런 상황은 언제 나타나느냐? 예를 들어서 97년 IMF 때 집값 떨어졌어요.
경제 위기가 왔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집값 떨어졌어요? 경제 위기가 왔다. 이거는 경제 위기가 나서 기업이 도산하고 이런 문제 때문에 집값까지 떨어진 거지, 집값이 떨어져서 기업이 도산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말을 바꾸는 거예요. 인과관계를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서 무주택들이 그래서 힘들다, 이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집값 폭락이 문제였냐? 그게 아니죠. 원래는요, 집값 폭등이 문제였죠. 폭등이 문제였기 때문에 폭락하면은 그 문제점들이 폭락하면서 터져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유동성은 마약이라 그랬어요. 집값이 폭등할 때 뭘로 폭등해요? 유동성으로 폭등하죠. 그러면은 내가 마약을 계속 맞고 있어요. 진통제 성분으로도 많이 쓰죠. 그래서 배를 째고 수술을 해. 근데 마약을 맞았으니까 아픈 줄 몰라요. 그런데 마약 기운이 떨어지고 그러면은 아파 죽겠죠. 결국엔 뭐가 문제였던 거예요? 마약을 맞은 게 문제였고 배가 찢어지도록 다친 거는 마약을 맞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말하는 게 뭐예요? 아, 마약을 안 맞으니까 내가 아프다. 마약을 맞아야만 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거다. 얼마나 이상한 이야기냐. 그런데 실질적으로 집값 폭락보다 더 위험한 건 뭐예요? 환율하고 물가죠. 그리고 환율 폭등하고 있죠? 물가 더 오르고 있죠? 물가 정점 아니죠? 소비자 물가 5개월 선행 계속하고 있고 수입물가 상승하고 있죠? 11월에는 오펙에서 감산까지 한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10월에 잠깐 유가 올랐었죠? 근데 11월에는 더 많이 오르겠죠? 그때 한 10만 배럴 감산했었는데 이번에 200만 배럴 감산한대요. 그나마 물가 잡히고 있었던 거 유가 때문에 잡히고 있었죠. 다른 것들 오르더라도 더 위험하다. 지금 보세요. 외환위기까지는 안 온다고 하죠. 200억 달러가 급감했음에도 불구하고 외환 보유액이 아직 많다. 그러면서 외환위기는 안 온다 그래요. 그런데 환율, 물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 무슨 위기는 온다? 금융위기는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이때는 진짜 달러가 없었어요. 정부에서도 풀 달러도 없었다. 환율이 폭등하는데도. 그러니까 이때가 최고였죠. 그 다음에 금융위기 때 어때요? 환율 폭등했었죠. 그리고 지금 어때요? 저희 이 그래프요, 환율이 여기 올라올 때도 이야기했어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죠. 근데 문제는 더 올라간다는 거죠. 왜? 우리나라는 11월에 빅 한다고 그러는데 미국은 11월에 자이언트 스텝 한대요. 12월에 못해도 빅 한대요. 금리 역전 당했는데도 이미. 그러니까 내년에 우리나라가 4% 넘어서 5%까지 올릴 수 있다. 미국보다 먼저 금리 인상 종료하기 어렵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 환율이 폭등했고 환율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간 벌어놓은 외환 보유액을 열심히 쓰고 있다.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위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환율이 폭등하면 항상 위기였다. 이렇게 폭등했죠? 이렇게 폭등했죠? 지금 이렇게 폭등하고 있어요. 왜 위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2008년보다 더 크게 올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보면 어때요? 석유화학 업종 쪽 보면 2008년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 그런데 감산을 한대요. 그리고 경제위기엔 늘 뭐가 있었다? 경상수지 적자가 있었다. 무역 적자에 이어서 이번에 경상수지 적자까지 왔죠. 에너지발 경제위기는 금융위기를 능가한다. 저희가 늘 말씀드렸듯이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지금이 더 위험한 이유, 우리나라는 가계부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터지더라도 가계가 버틸 여력이 있었는데 지금은 부채가 너무 많이 쌓여버렸다. 그래서 금리 인상 됐을 때 딱 한 가지만 비교해 보시면 돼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금리를 인상하더라도 집값이 올라갔죠. 물론 버블 세븐 같은 데는 좀 멈췄더라도. 그런데 지금은 보면 어때요? 금리를 인상하고 있는데 집값이 떨어지고 있죠. 그때는 금리를 올리다가 경제 위기가 터져서 금리를 낮췄을 때 집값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지금은 금리를 올리고 있는 도중에 집값이 떨어지고 있죠. 그러다가 정말 위기가 터지면 금리를 낮춘 시기가 올 거예요. 그때는 그러면 올라갈 수 있겠어요? 경제 위기라서 금리 인하한 건데 코로나처럼 선제적 대응하는 건 안 된다. 왜? 그때는 유동성 위기가 이 정도까지 커질 줄은 몰랐고 지금은요, 과잉 유동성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다. 그런데 또 유동성으로 극복을 하겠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더 위험한 점은 뭐예요? 첫 번째는 과잉 유동성이 심각하다. 두 번째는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가계부채가 엄청나게 위험해졌다. 세 번째는 요걸로 위기가 생기더라도 다시 유동성을 풀어서 경제를 살리는 경우 이것은 힘들 것이다. 그래서 보면 어떠냐? 외환위기 이후 처음으로 무역적자가 6개월 연속 일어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경상적자가요, 요때는 잠깐이지만 요때는 심각하다는 거죠. 이게 뭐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환율이 폭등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요, 1200원일 때랑 1500원일 때라고 봅시다. 요때 1100 얼마였으니까 계산 편하게. 예를 들어서요, 18만원어치 수출하고 12만원어치 수입했다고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18만원어치 수출하는 거 150달러에 팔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수입하는 거는 100달러에 수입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요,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서 내가 요만큼 팔려면 어떻게 돼요? 벌었던 건 120달러가 돼요. 근데 100달러 수입은 똑같이 해야 되죠. 사는 거는 저쪽 가격으로 사야 되니까 20달러로 갑자기 주는 거죠. 50달러에서. 이게 역전이 된 거죠. 앞으로 근데 환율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경상적자, 무역적자가 계속 늘어나는 거죠. 요때까지는 아직 이득이지만 더 올라가서 1800원 되면은, 그 다음에 2100원이 되면은 더 심각해지는 거죠. 이런 수순으로 내려가는 거다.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 이미 벌써 무역적자가 났고 경상적자가 났다는 뜻은 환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물가 더 심각하죠. 자, 엘살바도르 디폴트 나고 있어요. 물가 폭등하고 있는 독일 최고치 나고 있죠. 튀르키예, 뭐 아르헨티나 뭐 이런데 이야기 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막 베네수엘라, 짐바브웨, 수단. 자, 베네수엘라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옛날에 문재인 포퓰리즘으로 인해서 베네수엘라 꼴난다 일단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베네수엘라는 포퓰리즘 때문에 망한 게 아니죠. 원유 단일 생산 체제죠. 거의 국가 산업이 원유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미국이랑 단절해버리면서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났던 거고, 그런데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오히려 집값이 똥값이 된다. 베네수엘라나 이런 데 가서요, 돈 들고 집을 사지도 못하죠. 그리고 예를 들어 집이 10억이에요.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막 1000%가 일어나요. 그러면요, 10억은 똑값이에요. 그러니까 뭐 더 올라간다 하고 있는데 그거는 앞으로는 이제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게 되는 거고, 물론 우리나라가 그 정도까지 인플레이션이 생길 가능성은 굉장히 적겠죠.
그렇다고 해서 굳이 집뿐만이 아니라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게 되면은 나라 경제가 어떻게 돼요? 서민층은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죠. 그 다음에 대기업은 좋을 것 같아요? 기업들은 좋을 것 같아요? 비싸게 파니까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사주진 않죠. 자본주의의 핵심은 생산과 소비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심각해지면요, 생산도 소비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거품이 굉장히 심해요. 얼마 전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런 이야기 했었죠. PIR이 10 정도로 떨어져야 한다. 근데 지금 이만큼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거품이라는 거죠. 집값만 거품이에요. 저기 보시면은 JPIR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슬금슬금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죠. 왜? 전세자금 대출을 풀었으니까. 쭉 올라갔는데 여기서 억제가 되죠. 언제부터? 그러다가 떨어지기까지 했죠. 그런데 확 튀었죠. 그러면 전월세가 원래는요 한 4점 얼마였는데 지금 9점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소득 대비로 전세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는 거죠. 이게 뜻하는 바가 뭐예요? 전세 거품이 많이 꼈다는 거예요. 전세 거품이 끼면은 이게 어디로 전가가 되죠? 월세로 전가가 되죠. 지금 전세 가격이 떨어지니까 월세 가격이 오른다는 건 거짓이다. 전세 가격이 떨어질 때 월세 가격도 떨어진다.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월세로 전가된다. 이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JPIR까지 만들었어요. 월세에 대해서는 지금 대란 조장하고 있으니까 별말 안 하죠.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요, 월세 가격이 없어요, KB에는. 그래서 부동산원에 가서 평균 월세 보증금, 그 다음에 평균 월세 해가지고 요거를 환산 보증금으로 하는데요. 몇 프로로 했느냐? 통계청에 가시면은 환산 보증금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 보통 4% 후반에서 5%대 초반 정도 되는데 요걸 환산 보증금으로 한 다음에 똑같이 통계청에서 나온 평균 소득 자료, 요건 분기별로 했기 때문에 분기별로 나눴고, 요 뒷부분은 그냥 저희가 2분기랑 3분기 똑같이 놓고 했어요. 그랬을 때 보시면 어떠냐, 이 정도 6점 얼마였던 게 지금 9.4까지 올랐다. 월세도 거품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죠. 언제 빠졌어요? 빠질 땐 빠진다. 지금 월세 PIR이 저렇게 올라간 이유는 첫 번째 보증금이 높아져서죠. 왜? 전세 살던 사람이 반전세 살고 이러고 있으니까. 근데요, 저것도 오래 갈 수가 없죠. 왜? 전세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반전세도 보증금이 떨어져요, 가격이. 월세 살던 사람이 더 비싸게 줄 이유가 있어요? 전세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데? 전세 올라가서 월세 올라가고 월세 올라가서 전세 올라가고, 어떻게 이런 작용만 생각하냐. 전세 떨어져서 월세 떨어지고 월세 떨어져서 전세 떨어지고 이런 작용도 생각해봐야 되지 않아요? 물론 원래 매매, 전세, 월세 순서대로 간다. 가액이 큰 순서대로. 그러니까 매매 떨어지고 전세 떨어지고 월세로 간다. 반대로요? 매매 올라가면 전세 올라가고 월세로 가죠. 원래 이 순서예요. 이건 다 뭘로 쌓아 올렸다? 가계부채로. 가계부채가 많이 쌓였으니까 금리 인상이 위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가처분 소득 대비 200%예요. 그런데 요거 가계신용 1860조로 했죠. 그런데 숨겨진 거 전세 보증금 뭐 이런 거 다 더하면 한 4,000조까지 나온다고 그랬죠. 400% 정도 육박하겠죠? 200% 정도 육박하겠죠? 얼마나 심각하냐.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금리 인상기에 붕괴된다. 금리 인상하니까 왜 붕괴가 되느냐? 부채가 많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속지 마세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 되는 건요, 실물 자산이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다, 이거 다 거짓이고요. 빚을 내고 사지 않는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채권을 누가 빚지고 사요? 채권금리가 대출금리보다 낮은데. 그 다음에 금을 빚지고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죠? 웬만하면 자기 자본으로 차곡차곡 모아준다. 예적금 마찬가지죠. 달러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빚 내서 산 것들, 주식, 코인, 부동산 왜 붕괴가 되겠느냐? 그런데도 아직도 실물 자산이니까 부동산은 올라간다, 이딴 개소리나 하고 있어요. 속으시면 안 되죠. 자, 이번에 이창용 총재 간담회 보면 뭐라 그래요? 고통스러운 면이 있어 참 죄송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만 거시 전체를 봐서는 안정에 기여하는 면도 있다고 생각한다. 지난 2, 3년간 굉장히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가 가계부채가 늘어난 것 때문에 금융 불안이 생겼다. 그래서 금리를 통해서 부동산 가격이 조정된다. 그랬을 때 가계부채 증가율도 조정이 된다. 고통스러운 면이 있지만 안정에 기여한다. 즉 뭐예요? 정부 관계자들이요, 집값 대폭락한다 이딴 이야기는 절대 못해요. 그거는 심지어 김현미 장관도 그렇게 못했죠. 그러면 저 정도 세게 이야기가 나왔다. 그것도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 한국은행 총재 입에서 저 얘기가 나왔다 라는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집값 박살나요. 그런데 집값 박살나더라도 지금 경제를 잡아야 됩니다. 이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늘 말씀드렸던 이야기들이죠. 이창용 총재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미리 경고할 수는 없죠. 다 됐을 때 어쩔 수 없이 미리 이야기를 하는 거다. 거의 직전에 왔을 때. 그런데도 분위기 파악이 안 되죠. 나라가 망해도 집만 들고 있으시려고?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 경우는요, 지금은 나라가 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버블처럼 되고 싶다라는 거죠. 거의 근접하게 왔는데 시대가 더 뒤이기 때문에 일본 버블처럼 굉장히 막 그렇게 심각하게 경제 위기까지는 오지 않더라도 집값 정도는 장기 침체가 될 것이다. 다만 경제 위기는 일본처럼은 오지 않을 것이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길 바라시는 분들인가 봐요. 이 와중에도 집값이 아직도 더 오르길 바란다? 경제가 망하길 바라는 사람이다. 금융위기가 오기를 바라는 건가? 저 옷 입고 누군가 이야기했을 때 집값 떨어진 게 금융위기가 오길 바라는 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집값이 지금 더 올라가는 게 금융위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러니까요, 지금은요, 집값 폭락은 물론 문제입니다. 엄청난 고통을 줄 것이에요. 그런데 그 고통은 집값이 폭등을 했기 때문에 생겨나는 고통이고, 그 고통을요, 가계부채라는 마약으로 버텨왔지만 이제는 그 진통제도 마약에 중독되지 말라고 끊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요, 앞으로 빚 없는 사람이 진짜 승자가 될 것이고, 빚 많이 낸 사람이 진짜 고통을 많이 받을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